가자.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비가 와서 어떡한데. 저 안에 가서 먹자. 일로와. 애기 낳니 행운아? 뭘 사다 줘야 되나. 에휴, 잘 먹어야 되는데. 근데 일로와. 코코 일로와. 코코야. 아이, 줘라. 야, 이 녀석들아, 비 오는데 <laughs> 왜 나왔어? 아유, 비가 와가지고. 야, 누가 우산 가지고 그러네. 나나야. 나나. 나나야, 비가 와서. <laughs> 아이고. 가서 밥 더 먹고 가. 애기 낳지 너. 배가 홀쭉해졌네. 빨리 가, 밥 더 먹어. 비 잘 피해 있어. <laughs> 비 맞고 다니지 마. 고뿔 걸려. 들어가. 율무야. 유자야. 너 거기 있어? <laughs> 이제 왔어. 일로 와. 밥 먹자. 아이고, 비 잘 피해 있었네. 어서 먹어, 율무야. 누가 온다고 그래?
이거 비 오는데 농사 짓느냐고. 율무 부지런하네. 비 와도 농사 짓네. <laughs> 율무야, 열심히 파. <laughs> 빨리 들어가. 밥들 먹었니? 얘들아. 나비야. 나비 나비. <laughs> 가자 가자 가자. 빨리 와. 밥 안 먹어? <laughs> 빨리 가자. 응? 먹을 거야? <laughs> 아, 굴르지 말고. 왜 굴르고 난리들이여. 빨리 와. 빨리 와, 이 녀석아. 빨리 와. 아, 반가워서. <laughs> 올라가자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빨리 가. 올라가. 야옹. 야옹. 빨리 와야지. <laughs> 가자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. 미미야. 아이고, 미미가 하루 종일 안 보이네. 어서 먹어. 미미야, 다 먹었어? 어디가 우리 미미? 맨날 지키러 가느냐고. 아유, 팔라당. 아유, 예뻐라. <laughs> 미미야. 아유, 아침에 안 왔어. 아빠가 한참 찾았는데, <laughs> 우리 미미. 아유, 보들보들하네 또. 늦으면 안 돼. 불름 나와야지. 아유, 퉁퉁퉁퉁. 웅덩이 땅땅땅땅. 일어나. 차갑다. <laughs> 미미야. <laughs> 나가지 마.
별아, 별이 다 먹었어? 응? 별이가 요즘 조금 먹네. 많이 먹어야지 왜 조금씩 먹어? 응? 다이어트 들어갔어? 다이어트? <laughs> 뭐해 이 녀석아. <laughs> 더 먹어 나나. 에, 놀아주세요. 안 돼, 젖어서. 내일 놀자. 젖어서 안 돼요. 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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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, 많이 먹었어? 나나야? <laughs> 발라당. <laughs> 나나 발라당. 아휴, 깨끗해졌네 나나. 나나도 깨끗해졌어요. 목욕했어? 나나 목욕했나? 이제 깨끗해졌어. 써? <laughs> 어딜 가? 어딜? 자, 율무 어디 갔어? 율무야! 일로 와. <laughs> 아이고, 웬일로 배고팠나? 애갱거리는 거 보니. 일로 와, 밥 먹자. 춥다. 빨리 와. 빨리 오세요.